이번 영상에서는 Trill key 코르크 교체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Trill key는 코르크가 두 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서 붙인 다음에 면도날로 다듬고 사포로 다듬어 주시면 되는데요. 홀이 없는 큰 코르크에 3분의 1 정도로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반을 커팅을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이 Trill key 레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루트마다 이 Trill key의 이 굴곡진 면 다른 걸 볼 수 있는데요. 게마인하트 경우는 완전히 굴곡진 모양이고, 어떤 플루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일자로 평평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굴곡진 부분이 평평한 부분보다 좀 더 어려울 수 있지만 잘라낸 코르크의 이 굴곡진 면을 잘 이용하시면 또 쉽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D샵 코르크 교체 방법과 사이즈만 다를 뿐이지 동일합니다. 셀락으로 붙인 다음에 완전히 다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면도날로 이 레버 모양에 맞춰서 sanding을 해주시고 사포로 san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루트의 작업을 할 때 테이프를 깔아서 사포로 인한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도록 작업을 해주시고, 그리고 tone hole과 패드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도 항상 이렇게 캘리퍼를 이용해서 사이즈를 재가면서 sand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 이를 간과하고 무조건 sanding했다 keycup이 너무 위로 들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하셔야 되니까 수시로 이 오프닝 사이즈를 맞춰놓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Trill key 경우에는 오프닝 사이즈가 0.100 인치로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